안녕하세요. 오늘은 초보자가 많이 하는 실수 40탄 파이썬의 반복문 for의 기본 구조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예시 코드입니다. 반복문 for.py라는 파이썬 파일을 만들어 놨고 이제 이 안에서 for의 기본 구조에 대한 예시 코드를 작성을 해봤는데요. 기본적으로 for문은 for 하고 변수 이름 하고 in 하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반복할 건지 형식을 여기서 결정을 해주는 건데, 맨 처음 거부터 보시면은 파이썬이라는 문자열이 들어가 있죠. 그러면은 문자 한 글자씩 쪼개가지고 P, Y, T, H, O, N 이렇게 총 6번 반복하게 됩니다. 그 다음 거 보시면 리스트에 1, 2, 3이 담겨져 있죠. 그러면 얘는 요소별로 1, 2, 3 이렇게 해서 3번 반복하게 됩니다. 그 다음 거 보시면은 dictionary죠, 이거는. Dictionary는 <clears throat> 값은 나오진 않고 키값 기준으로 순서대로 A, B, C 해서 총 3번 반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거 보시면은 리스트 안에 리스트 구조죠. 그래서 변수도 리스트로 받아가지고 각각 1, 2, 3, 4, 5, 6 이런 식으로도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값을 literal 값을 넣어주는 게 아닌 그냥 범위만 정해줄 수도 있거든요. 그때 사용하는 게 range라고 소괄호에 처음에 들어가는 게 시작값, 두 번째 들어가는 게 끝값, 마지막에 들어가는 게 증감치, 몇씩 증가할 건지. 뭐 자바에서 기본적으로 for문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때 원래 초기값 정해주고 언제까지 반복할 건지 조건문 정해주고 증감치. 자, 그렇게 생각하면은 이게 원래 자바 for문이랑 제일 비슷한데 얘는 어떤 식으로 돌아가냐면은 시작값이 0이죠. 그러니까 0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 네, 끝값은 10이라고 써 있는데 실제로 반복하는 거는 이거보다 하나 작은 9까지 반복을 할 겁니다. 그리고 증감치는 3씩 증가할 거니까 0부터 0, 3, 6, 9 이렇게 네 번 반복하면서 출력을 할 겁니다. 그 다음 거 보시면은 숫자가 두 개밖에 안 적혀 있죠?
그러면은 이거는 시작값이 4인 거고 끝값이 9인 겁니다. 증감치는 안 써져 있으면은 기본적으로 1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4부터 시작하면서 9보다 하나 작은 8까지 반복하면서 1씩 증가하기 때문에 4, 5, 6, 7, 8 하면서 5번 반복하게 되고요. 그 다음 거 보시면은 이제 숫자 하나만 적혀 있죠? 얘는 딱 끝값만 적혀 있는 겁니다. 그러면 끝값이 10이라고 적혀 있는 거고 시작값은 기본적으로 안 적혀 있으면은 0으로 시작을 할 거고요. 증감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씩 증가할 겁니다. 그래서 0부터 시작해서 1, 1, 10보다 하나 작은 9까지 1씩 증가하기 때문에 0, 1, 2, 3, 4, 5, 6, 7, 8, 9 해서 총 10번 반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면은 다중 for문이라고 for문 안에 for문을 쓰는 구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IJK까지 해서 총 for문이 3개인데요. 이렇게 3개일 때는 가장 안쪽에 있는 K부터 살펴보면 되는데 이게 전부 다 끝값만 2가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0부터 시작해서 끝값이 2보다 하나 작은 1까지 1씩 증가하기 때문에 0, 1 이렇게 두 번씩 반복을 할 거고요. 안쪽에 있는 K부터 돌아가기 때문에 처음에는 다 0으로 시작해서 0, 0, 0, 0, 0, 1, 그 다음에 그럼 K가 끝났죠. 그 다음에는 이제 J가 증가할 차례고요. 그래서 0, 1, 0, 0, 1, 1 이런 식으로 증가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I가 증가해야 하기 때문에 뭐 1, 0, 0, 1, 0, 1 이런 순으로 쭉 진행해서 총 8번 반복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자면은 반복문 for는 같은 동작을 여러 번 반복할 때 사용하고요. for 변수 in 한 다음에 객체가 들어오는 형식은 객체 자리에 문자열, 리스트, tuple, dictionary 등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literal 값이 직접 들어오는 게 아닌 range를 사용을 하면은 시작값, 끝값, 증감치만 정해줘서 시작값부터 시작하고 끝값 하나 전까지 증감치만큼 변하면서 반복합니다. 그래서 다중 for문은 for문 내에 for문을 포함하는 구조로 가장 안에 있는 for문부터 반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